무신사 여름 블프가 이제 딱 이틀 남았는데 아직도 뭘 사야 할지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서 예쁜 여름 코디템 네 가지만 추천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마우스 프렌즈 티셔츠인데요. 앞면에 심플하게 들어간 치카노 감성 그래픽 포인트에 뒷면에도 존재감 확실한 치카노 감성이 너무 느낌있더라고요. 적당히 힘있는 원단으로 체형 보완도 잘 되고 캐주얼하면서도 스트리트한 무드를 함께 가져갈 수 있는 제품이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다음은 트로피칼 티셔츠인데요. 여름과 잘 어울리는 시원한 컬러감의 그래픽 포인트에 적당한 두께로 체형 보완도 잘 되고 착용감이 진짜 좋아서 데일리로 편하게 입고 다니기가 너무 좋은 반팔이고 네이비 컬러도 진짜 예쁘게 나왔으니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액티브 라이트 팬츠인데요. 여름하면 또 빠질 수 없는 나일론 숏팬츠이고 고밀도 경량 나일론 소재로 제작해서 착용감이 정말 편했는데 안감이 메쉬 소재라 통기성도 뛰어나고 허리도 편하게 조절이 가능해서 좋더라고요. 적당히 숏한 기장감으로 저 같은 키장남도 비율이 좋아 보여서 자신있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지막은 디제이 부스 티셔츠인데요. 키치한 그래픽 포인트가 너무 귀엽게 들어간 캐주얼 반팔이고 부드러운 착용감에 오버하게 떨어지는 핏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평소에 캐주얼한 코디를 즐겨 하신다면 이 반팔 진짜 꼭 한번 입어보세요.